장이 시작돼 갖고요. 지금 한 12분 정도 흐르고 있는데 지금 수급이 매수죠. 매수. 자, 그러면 직전 저점을 보고 자, 매수로 진입을 합니다. 자, 매수로, 예. 자, 매수로, 자, 매수로 진입을 합니다. 수급이 매수입니다. 예, 그렇게 해서 자, 매수로 진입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수급 매수를 보고 지금 매수로 진입을 했는데요. 자, 이제 가격도 마디를 지금 잡아주고 있습니다. 잡아주고 있고, 자, 분위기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요걸 고점을 넘겨서 자, 익청을 할 예정입니다. 예. 자, 지금 수급 매수의 매수존에서 자, 진입을 해가지고요. 자, 진입을 해가지고 자, 고점을 힘차게 넘겨줘야 될 텐데, 예. 자, 지금 보면 수급이 매수죠. 수급이 매수고, 가격도 매수고, 가격도 매수고. 자, 우리가 여기서 한 이 정도에서 일단 한번 자, 익청을 준비하면서요. 자, 고점을 자, 힘차게 돌파를 해줘야 될 텐데요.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자, 고점을, 자, 고점은 찍었고요. 자, 고점은 찍었는데, 자, 자, 축, 자, 고점은 일단 한 틱을 갖다가 돌파를 했습니다. 자, 고점은 돌파를 했는데, 자, 쭉, 자, 쭉, 자, 고점은 일단 돌파를 했는데요. 그냥 빠지면 안 되는데, 자, 쭉 빠지면 안 됩니다. 자, 고점을 갖다 한 틱은 돌파를 했는데요. 자, 고점은 한 틱을 돌파를 했는데 힘이 없나요? 자, 가격적으로 보면은 지금 가격은 지금 마디를 쥐고 있기 때문에요. 가면은 더 좀 올라갈 기지가 있습니다. 예, 여기서 일단은 자, 일단 익청을 해놓고, 예, 익청을 해놓고, 자, 다시 한번 저점을 받아보겠습니다. 자, 아침에 우리가 첫 타를 갖다 짧게나마 13만 7천원, 요 고점을 넘겨서 익청을 했습니다. 자, 요렇게 익청을 했는데요. 지금은 보면은 일단 지금 수급은 매수입니다. 수급은 매수. 근데 이제 문제는 요 위가 지금 요렇게 매도존이 될 가능성이 있어 가지고 그냥 제가 풀었습니다. 물론 진폭을 보면은 이제 1.50이기 때문에 고점을 더 뚫고 올라갈 수도 있고 아니면 내려갈 수도 있는데, 지금 가격은 지금 요 이제 3.05 요 마디를 콜이 진다면은 요 목표가는 3.80입니다. 이 목표가는 3.80인데 일단은 13만 7천원의 수익을 입증을 했습니다. 지금 나스닥이 지금 수급이 좋죠. 좋게 올라오고 있고요. 요거 빠져주면 매수존입니다. 현재 지금 나스닥이 매수존에 있습니다. 우리가 한 30분 전에 한 틱에 나온 게 너무 아깝죠. 그 MIT를 걸었다가요. 그 MIT만 딱 체결되고 지금 현재 고점까지 왔고요. 다시 여기서 매수존을 주니까 지금 매수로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바로 수익이 나나요? 자, 수급 매수의 매수존을 보고 자, 매수로 진입을 했습니다. 진입하고 바로 그냥 수익이 나는 것 같더니 다시 밀리는데요. 지금 매수존입니다. 요거 양봉 하나 생기면은 여기서 추가를 준비하겠습니다. 예, 매수존이에요. 수급 매수의 매수존. 예, 수급 매수의 매수존. 자, 이처럼 우리는 이제 이 수급표를 갖고 있으니까요. 요 수급표가 보여주는 대로만 매매하면 됩니다. 뭐 이런저런 생각 할 필요 없고요. 이렇게 수급표가 보여주는 대로 매수존이면은 매수, 매도존이면은 매도. 이렇게 아주 단순합니다. 예, 뭐 매도존, 매수존 이거는요. 뭐 10분만 실시간으로 10분만 교육받으면은요, 누구나 다 알 수 있고 다 해낼 수 있고 이 매수존이라는 이 자리를 누구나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수급이 매수다 매도다 이거는요, 뭐 정말로 빨간색 파란색 이걸 구분 못할 사람 없죠. 자, 이처럼 아주 간단 명료합니다. 저점에서요, 지금 고점까지 거의 다 왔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거는 저 고점 위에서 오늘 당일 고점입니다. 당일 고점 위에서 이걸 갖다 익청을 하겠습니다. 이만큼 짧은 시간에 저점에서 이렇게 고점까지 치고 올라온다는 거는 예, 고점을 넘기겠다는 뜻입니다. 이거. 그러니까 잘 참아내 가지고 예, 이제 뭐, 자, 고점 올라오죠. 자, 일단은 이 고점을 넘어오면은 여기 이렇게 고점이 있죠. 예, 요 고점을 넘겨서 자, 익청을 하겠습니다. 다 왔는데요. 자, 그렇죠? 자, 고점을 넘겨서 자, 익청을 준비합니다. 자, 고점을 넘겼어요. 자, 고점 다 왔습니다. 그렇죠? 자, 치고 올라가자. 자, 치고 올라가자. 자, 이것이 바로 수급이죠. 예, 수급 매수의 매수존에서 지금, 예, 그렇게 해서 뭐 순간적으로 자, 고점을 치고 자, 올라오면서 익청했습니다.
자, 52만 2천원 땡큐죠. 그거는 거듭 이렇게 이걸 설명을 많이 드렸죠. 자, 여기를 갖다가 우리가 기준으로 삼겠다는 겁니다. 기준, 기준, 기준. 자, 요 기준으로 삼았더니 여기가 매수존이죠. 매수존. 그럴 때 요 수급이 매수죠. 수급이 매수다. 그래서 수급 매수의 매수존. 그 다음에 우리가 이 고점을 넘겨서 익청을 했습니다. 참 이거는 잘하고 잘하고 또 잘한 거죠. 예, 그렇게 해서 고점을 넘기면서 익청을 하면서 52만 2천원 수익을 확정을 지었습니다.